게임은 라미월드. 라하 p의거짓, 이번엔 실제 베타 플레이가 공개되었습니다. 함께 살펴볼까요? 자, 이번에는 이제 실제로 플레이를 하는 건데 캐릭터 이제 무기하고 해서 세 가지 중에서 일단 선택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베타라서 지금 세 종류인지 정식판에서는 더 종류가 있을 거라고 또 추측이 돼요. 현재로서는 지금 베타라서 세 가지 캐릭터 중에서 고를 수 있는 것 같은데, 지금 플레이어가 지금 거대 톱창, 이거 뭐라 그러지? 전기톱 같은 거라 해야 되나? 그 무기 들고 있죠. 우리가 뭐 블러드본에서 봤던 무기랑 뭐 동일하고 비슷하죠. 디자인이 조금 다르긴 한데 지금 저게 이제 체크 포인트 같은 거예요. 죽으면 여기서 이제 부활을 하죠. 업그레이드 할 거 뭐 생명이나 뭐 기술 뭐 여러 가지 뭐 능력들 지금 손볼 수 있는 거고, 지금 생명에 투자를 하고 있네요. 버튼에 A라고 뜬 거 보니까 PC에다가 엑스박스 패드를 연결한 건지 아니면 지금 엑스박스 게임기 자체를 돌린 건지 저렇게 모르겠어요. 어쨌든 지금 엑스박스 패드를 컨트롤러 패드를 연결한 거 분명하고요. 일단 디테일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저렇게 지금 팔에 무기들 이 디자인이 어떻게 변하는지 또 작동하는지 볼 수 있어서 되게 좋네요. artwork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
Please feel free to let me know if you need anything.
불꽃을 쓸 수가 있는데 지금 구입할, 아마 지금 피 회복이랑 뭐 이런 거 관련돼서 지금 구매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왼쪽 창에 보면은 지금 빨간색 피 있고 그다음 노란색으로 스태미너 있고요. 그리고 세 칸은 이제 푸른 빛으로 나중에 찰 겁니다. 적들을 공격하고 나면 이제 푸른색 불빛, 푸른색 가루가 모여가지고 저기서 이제 한 칸, 두 칸, 세 칸 채워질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불꽃, 왼쪽 팔에 불꽃 에너지는 오른쪽 하단에 있네요. 지금 라미월드 로고 바로 위에 있습니다. 체크포인트 하나 더 찍었고, 생각보다 체크포인트는 가까운 데 있네. 근데 기본적인 뭐 lock on을 하고 지금 튜토리얼인데, 불꽃 데미지가 썩 많이 들어간 것 같진 않아요. 지금 적 2명. 근데 광역 데미지인가? 한 번 쏘니까는 옆에 있는 애까지 화염 데미지 같이 입는 것 같은데? 불이 분사가 되는 거 보니까. 근데 이 양반 피관리랑 스태미너 관리를 전혀 안 하는 것 같아. 블러드본, 아니 블러드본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이런 소울류나 블러드본을 처음 해보나? 약간 느낌은 이런 류의 게임을 처음 해보는 느낌이에요. 느낌은. 지금 오른쪽 상단에 이제 돈이 있네요. 213. 개 한 마리랑 적 둘, 총 쏘는 놈 하나, 창 들고 있는 놈. 되게 아슬아슬해 보이는데? 가드. 총 가드가 되네요. 피는 달긴 한데 어쨌든 총 가드가 되긴 하네. 그럼 이 가드는 아무래도 무기 강화를 하면은 가드 방어력이 높아지는 건지는 나중에 봐야 되겠네요. 정지 팔면 하면. 일단 지금 무기는 강화는 안 한 것 같아. 1단계 무기겠지 당연히. 지금 왼쪽 상단에 푸른색 게이지 한 칸 찼죠? 한 칸 찼어요 지금. 오른쪽 하단에 불꽃 에너지는 절반 정도 남았고, 뭔가 약으로 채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피 채우는 건 지금 저거 한 개 있는 왼쪽 하단에 저 핑크색 저게 지금 피 채우는 거고, 일단 가드가 되는 거로 나와 있습니다. 가드가 되어 있는데 이게 그냥 일반 가드하고 완벽한 가드 때랑 똑같이 이제 완벽한 가드라면 보통 이제 뭐 parry 또는 패링 상태에 놓이는 것 같은데, 완벽한 가드를 했을 때 뚝티 낙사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. 잠깐만, 막았죠? 완벽하게만 피가 안 나나? 방금 막았죠? 이 사람 지금 완벽 가드 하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완벽하게 막으면 총도 피가 안 나는 것 같아요. 아까 그냥 막고 있을 때는 피가 조금 조금 달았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이제 퍼펙트 가드를 하면 피가 안 달았던 것 같아요. 그로기 상태 놓이는 거. 항공격 얘기하는 것 같은데. 페이블 알츠. 얘는 지금 때려도 피가 많이 안 나는 거 보니까 좀 다른 잡몹들보다 조금 센 애죠. 피통이 좀 큰 애야 얘는 지금. 다른 애들은 보통 한 3방 정도면 죽는데 쟤는 지금 벌써 한 3, 4방 맞았어도 피가 얼마 안 달았죠. 쟤는 좀 피통이 큰 애네. 체크포인트에서 지금 부활을 합니다. 불꽃이 어떨지 모르겠네. 지금 불꽃이 굉장히 사정거리가 길지 않아요. 길지 않고 그렇다고 또 데미지가 높은 것도 아니고 팔은 분명히 다른 걸 또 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. 아마 강화를 안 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팔도 마치 권총처럼 강화를 하면 강화하거나 아니면 이제 혈정석, 그러니까 무기에다 끼는 룬 같은 거 있죠. 그런 거 통해서 강화가 되지 않을까 살짝 좀 추측을 해봅니다. 어쨌든 지금 전혀 강화가 안 된 상태라서 약한 것 같아요. 나중에 뭐 밸런스 조정을 하겠지? 지금 봐서 거의 무쓸모예요. 왜냐하면 이게 불을 써가지고 뭐 불도 에너지 소비하는 거니까 무한이 아니라 유한이니까 뭐 불을 쐈을 때 적들이 뭐 단체로 뭐 스턴이 걸린다든가 경직이 먹는다든가 뭐 이런 게 있으면은 쓸만할 텐데 불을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적들이 경직도 안 먹고 데미지도 거의 안 들어가고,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지금 저 활은 크게 쓸모가 없는 것 같아요. 뭐 아직 베타라서 그렇겠지만 불에 취약한 놈들이 나온다면 쓸모가 있을 수 있겠죠. 지금 어디 강화할지 지금 설정하고 있어요.
일단 아이템 챙길 건 챙기고. 잃어버린 돈 찾으러 가는 거죠, 이제. 근데 영상만 봤을 땐 타격감 확실히 좋아 보여. 이 무기 자체가 묵직해 보이니까, 묵직하니까. 보통 저렇게 날을 가는 기술이 순간적으로 이렇게 데미지 높이는 그런 거거든. 약간 몬헌처럼 막, 몬헌처럼 저긴 아니겠지. 그 예리도 같은 높이는 느낌? 아, 진짜. 이거 봐. 강아지한테도 의미가 없죠? 현재로서는 물약 지금 3개 남았는데 피 좀 채우고 가지. 채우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? 피를 적 앞에서 채우네? 그러니까 지금 이 양반이 내가 봤을 때는 블러드본 같은 거를 전혀 안 해본 사람 같아. 적 앞에서 물약을 먹어버리네? 이게 사실 이게 처음 하는 게임일 텐데 분명히. 왜냐면 이게 베타라서 이제 게임스컴에서 아무튼 한정적으로만 공개돼서 플레이한 거기 때문에 지금 전혀 이런 류의 게임을 안 해본 듯한 플레이예요 지금. 일단 총수는 피하면서 숨겨진 돌도 찾고. 저건 마음에 드네. 날 갈 때마다. 잃어버린 이제 돈 찾고, 잃어버린 소울이야 그래야. 아까 죽었던 근데 아까 죽었던 그 녀석인데 근데 이 양반 너무 아쉽네. 지금 스태미나 관리 전혀 못하고 있어요. 이 게임 안 해본 사람이야 거의 느낌적으로는. 해봤는데 이렇게 할 수가 없어. 스태미너가 지금 오링이 됐는데 스태미너가 바닥이 난 상태에서 공격을 시도해? 너무 무모한데? 일단은 처음 상대해보는 거기 때문에 패턴 파악하고 나서 그 다음에 최소한 그렇지, 스태미너 다 채우고 그 다음에 때려도 되는데 지금 갖고 있는 무기가 헤비한 무기이기 때문에 한번 휘둘러도 스태미나 많이 소모한단 말이죠. 그래서 싸울 땐 무조건 풀로 채우고, 절반도 안 돼. 무조건 풀로 채워야 돼. 일단 피하고 풀로 채우고 나서 너무 많이 아쉽네요.